वो हमको बोला 200 देगा बोल के हम आया।
You bus at 150.
तो he is boss ना, I don't know ना।
What about sorry? 이 P 같은 판매기 지금 돈 넣으니까 동전 다 먹고 지폐도 다 먹고 안 나와요 지금. 상품도 안 나왔어. 뭐 아무것도 안 돼. 먹히지도 않아. Okay, say hello, Indian scammer. I know, I know, I understand. 안 살라고 그러는데 여기는 그 리시케시라고 하는 그 요가의 발상지입니다. 여기도 갠지스강이 흐르고 명상이랑 요가를 하러 사람들이 많이 찾는 곳이에요. 저는 이제 두 번째 방문인데 델리같이 막 시끄럽고 정신없는 곳에 있다가 오니까 훨씬 마음이 안정되고 잘 온 것 같습니다. 날씨는 뭐 여전히 덥기는 하지만 제가 지금 인도 여행을 2개월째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그동안 여행을 하면서 화가 좀 많이 쌓였나 봐요. 델리에서 보는 사람마다 너 왜 그렇게 화가 났냐 항상 싸우고 이게 사기꾼, 호객꾼한테 시달리다 보니까 화, 분노, 걱정, 의심, 이 안 좋은 부정적인 감정들이 엄청 많이 쌓였어요. 이게 인도 여행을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다 그렇게 된대요. 저는 원래도 화가 많은 사람이거든요. 델리에서는 진짜 누가 말만 걸어도 싸우려고 그러고 안 좋은 일들이 너무 많이 일어나서 델리에서 몸도 아프고 그 같은 호스텔 쓰는 사람들이 밤새도록 떠들고 막 아침에 일어나서 전화 받고 이러니까 잠도 못 자고 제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제가 여기로 온 이유가 좀 제 안에 있는 화, 분노 이런 것들 좀 씻어볼까 하는 마음에 초심도 좀 찾고 아직도 인도 여행이 한 달 남았기 때문에 좀 긍정적으로 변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앞에 갠지스강이 보이네요. 제가 전에 본 그 갠지스강이랑 다르게 상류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 갠지스강에서 목욕 재개를 한번 하고 좀 긍정적으로 변해보겠습니다. 저기를 한번 가볼까? 너 뭐 숨겨놨어? 아, 진짜 영리한데? 사람이 좀 없는 곳으로 가야겠어요. 아, 평온해진다. 그간 당했던 호객들, 사기들, 제가 했던 화, 분노, 절망, 걱정, 중국 비자, 파키스탄 비자, 새벽 1시까지 전화통화하고 아침 6시에 일어나서 시끄럽게 떠들고 그 새끼들 500원에 가자 해놓고 도착하니까 1,000원 달라 그러고, 아, 다 이런 것들 떨쳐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물이 차가워서 그런지 몰라도 진짜 정화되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물이 이게 깨끗한 편이에요. 훨씬 상류다 보니까, 갠지스가 상류다 보니까 이게 좀 뿌옇게 보이는 건 빙하가 녹아서 이제 생긴 뿌염이고 더러워서 뿌염은 아니고요. 지금 여기도 온도가 한 35도 되는데 와, 물은 얼음장이야. 엄청 시원해. 아, 다시 태어난 것 같습니다. 이제 진짜 긍정적으로 살아보려고요. 네, 모든 일에 화내지 않고 사람들한테 웃으면서 대하고 인사 먼저 하고 뭐 사기 당해도 기껏해야 뭐 200원, 500원 그 차이인데 봉사활동 한다 셈 치고 기분 좋은데? 이제 즐겁고 행복하게 여행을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시원하네. 한 번 더 들어가야겠다. 아우, 물 안에서 욕도 한번 떠내려 보냈기 때문에 이제 욕도 안 하겠습니다. 마음가짐도 새로 했겠다. 밥을 먹으러 가볼까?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다시 한번 인도 음식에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아니지, 도전을 한다고 하면 안 되지. 음식이 무슨 뭐 시험이야? 난관이야? 그런 거 아니잖아요? 맛있게 인도 음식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뭘 봐? 아, 한 입 줘라 좀. 나 없는데? 콜라 줄까? 팔이 되게 많으시군요. 이쪽은 얼굴이 되게 많으시군요. 나 뭐가 많지? 밥이다. Hello. 아, 굉장히 오랜만에 인도 음식을 먹네요. 이게 도사라는 건데 되게 크다. 다 먹을 수 있을까 모르겠네. Thank you. 아, 굉장히 친절해. 아주 기분이 좋아. 살짝 맵고 시큼한데 이국적인 맛이야. 좋아. 요거는 좀 싱거운데 건강해지는 맛이에요. 이거 많이 먹는다고 절대 탈날 것 같지 않아. 오케이, 좋아. 나쁘지 않아. 사실 이렇게 인도 음식을 먹어야지. 인도까지 와가지고 한국 음식을 찾으면 되겠습니까? 비로소 드디어 인도에 온 것 같아. 절대 제가 이게 맛이 없어 남기는 게 아니라 제가 아까 이것저것 많이 주워 먹어가지고 조금 밥을 일찍 먹은 것 같아요. 근데 괜찮죠? 이렇게 남기면 저 사람들이 길바닥에 버릴 거 아닙니까? 그러면 지나가는 소나 개들이 먹을 거 아니에요. 그거 일종의 고시래죠, 고시래. 배불러서 그래, 배불러서.
Energy food. So I don't mix flowers and something, So light and juicy.
어? You mean this cloth?
Look, color is nice.
<laughs> Thank you. What is your job?
My job is sharing love, teaching love, and healing and music,
You teaching everything.
spiritual things. Yeah, everything.
Yeah.
So much.
I need that because before this place, I little bit feeling angry in Delhi.
Yeah.
So
Now sometimes energy going in wrong way.
I'm feeling it's quite better.
This is a spiritual place, holy place you can call.
Yeah, yes. Yeah, yes.
Yes, yes. There is my place.
Your place?
Yeah, for meditation, music, healings.
Uh-huh. 일단 오늘은 긍정적으로 살기로 했으니까.
दूसरा है. Sorry?
No, this is Korean.
That's alpha.
Alpha.
Alpha is responsible to make you crazy.
Like a positive.
Oh my, so much hyper. Some beta is making you. Oh,
Relaxful. 사기인 줄 알았는데 뭐 가격도 그렇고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확실히 긍정적으로 생각하니까 사기도 안 당하는 것 같아.
Where is he now?
좋네. 여기 사람들이 다 이렇게 악의가 있는 게 아닌데 부정적으로만 생각을 하지 않았나.
What happened? No, not cleaning. That's not cleaning. Sign is not good.
뭐 이게 한번 40분이니까 잠깐 경험을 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Should check maybe something, you know. I don't want to.
조금 불편하신 분이구나. 몰랐네, 아까 앉았을 때는. 뭔가 말씀하시는 거에서 평화가 느껴지는 분입니다.
अभी मेरी कक्षा है, आप मिलिए।
Hello.
Meet to my friend, they working in my place.
아하. 뭐해? <laughs>
इसके ऊपर भी डालने को तो गद्दे पे भी जगह चल रहा है। Here you pencil. Did you play one moment or YouTube?
아, 오케이.
I want to play something.
오케이. Music.
Your neck is relaxed. Relax your all back muscles. Stretch your neck. Try to pay attention. Breathe and say louder Om 3 times. Take inhale. Om. And rub your both palm mix and rub gently. Put your both palm on your forehead, on your eyes. Slowly, softly, slowly, softly, not pushing.
되게 죄송한데 깜빡 졸았네. 아우. 일단 명상을 처음 해봐서 마음을 한번 정화를 시킨 것 같은 느낌. 깔끔하게 포맷을 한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Hey, welcome, welcome. Finish. The tree of cannabis, this is marijuana like marijuana, but not marijuana, like marijuana.
오케이, 오케이.
It is their element.
So you smoke for meditation and relax.
Yeah, make your trip helping to relax, helping to.
아,
Oh, Oh, good. You are good soul. You are loveful soul.
뇌물
Lemon.
Tea.
Cannabis.
Cannabis? 아, no, sorry. <laughs>
Yes, sir. Thank you. Easy now.
Do you have a change?
You can give me a, you can adjust tomorrow.
Tomorrow?
100, 200. How much you have? Yes, it's 200 you can have tomorrow you can adjust. 100 you can give me 100 tomorrow. You can pay 100 tomorrow.
Tomorrow.
Yeah.
You?
I can have this. You can give 100.
Thank you. 지금 잔돈이 없으시다네? 8,000원. 내일 100루피 가지고 다시 와서 받으라고 하시는데, 방금 명상으로 제가 느낀 게 있습니다. 그냥 살던 대로 살아야겠어요. 욕도 하고 오늘 아침에 결심했는데 안 되겠어. 사람은 하던 대로 해야 돼. 이게 안 하던 짓을 하면 사람이 갑자기 죽는다 그러잖아요. 저 갑자기 요절할지도 몰라요. 아, 아닌 것 같아. 그냥 욕도 하고요, 화도 내고 신경질도 내고 실수도 하고, 그냥 저는 33년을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앞으로도 그냥 그렇게 살아야 될 것 같아요. 당했어. 여기까지.